안녕하세요, 율군티비입니다. 자, 제가 이게 다 맞춰진 것 같죠? 네. 이게 다 맞았고, 이렇게 돌린 게 수상하다고요? 정답입니다. 자, 오늘은 삼삼사 그, 음, 예외형 자세히 설명드리는 해법 영상입니다. 얘는 트위스트 큐브라고 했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휘어졌죠? 망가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이 운접해 있는 둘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얘는 이렇게 교환합니다. 그럼 얘 둘이 바뀌고 얘 둘이 바뀌면 삼 사이클, 얘는 삼 사이클이 상황이 되고 얘 둘이는 바보토끼 발로 해결해 줄 거예요. 일단 이렇게 두 개를 교환합니다. 알 투, 유 투, 알 투, 유 투, 알 투, 유 투. 삼 사이클 되니까 옆으로 한 간 다음에 얘가 이 조각 완성이 되니까 왼손으로 하면 되겠네요. 알 투, U prime, 알 투, U prime, 알 투. 여기까지 오셨으면 흰색, 여기 노란색이 생기고 흰색이 이쪽으로 유 투, 알 투, U, U, 알 투, U, 알 투. 그럼 둘 하나성이 발생하고 얘를 이쪽으로 유 투, 알 투, U, 알 투, U, 알 투, U, 알 투, 유 투. 마지막 세이브. 이렇게 하면 얘네 둘이를 이제 해결해 줄 거예요. 얘 둘이는 얘 둘이 이렇게 딱 안 맞는 거 이렇게 딱 나를 보게 하고 small 알 유 투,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죠. 알 투, 에프 투, small 알 유 투. 여기까지 오시면 역순으로 가시면 돼요. 에프 투, 알 투, small 알 유 투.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겠죠. 자, 다른 예외형 하나가 남았으니 그거부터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예외형 갖고 왔습니다. 자, 이번엔 여기가 맞았고 여기가 맞았죠. 아까는 이렇게 맞았고 이렇게가 안 맞았죠. 자, 이번엔 이렇게 마주보면서 안 맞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얘를 둘이를 바꿉니다. 그럼 얘 둘이 바뀌고 얘가 이렇게 바뀝니다. 나중에 얘는 해결해 줄 거예요. 바보 토끼 발로. 자, 아까 했듯이 알 투, 유 투, 알 투, 유 투, 알 투, 유 투. 이제 얘는 해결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뒤에 가서 날 보게 하고 안 맞는 둘을, 그리고 small r u two r two f two small u two. 자, 이제 역순으로 가시면 돼요. 에프 투 알 투 small r u two 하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예외형은 다 설명드렸습니다. 네, 예외형은 다 설명드렸습니다. 자, 자, 일단 어, 스퀘어 원조에는 이렇게 해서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이 큐브를 제가 아직 할 줄 모릅니다. 이 큐브가 상당히 예외형이 뻔뻔해요. 얘도 알 투, 얘 유 프라임에서 문접해 있는 둘이 나오면 뭐 또 뭐 이걸 이거를 그냥 이거를 해서 이렇게 해서 바보토끼 이빨 사용이 안 되겠죠. 그런데 얘는 되죠. 이 사 층이기 때문에. 아, 이게 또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시간이 너무 애매합니다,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음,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그럼 일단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큐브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랑 많이 차이 나죠? 삼삼사랑. 싹. 일단 섞어보겠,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섞어보겠습니다. 가장 쉬운 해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이게 많이 남아가지고, 너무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데요. 먼저 일 단계 한 면을 맞춥니다. 저는 빨간색 면을 맞출게요. 얘를 이, 알, 투 했습니다. 이 단계 설명드릴게요. 이 단계는 여기 옆줄을 맞추는 겁니다. 한 면 맞추는 거예요. 어이, 다 맞았네요. 네, 그러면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옆줄을 맞추는 것인데 저는 다 맞았죠. 그냥 얘를 기준으로 합니다. 다 맞았습니다. 자, 얘를 이제 전 옆면이 다 맞았어요. 이런 걸 좀 하고, 자, 자, 옆면이 다 이렇게 맞았죠. 저는 여기 옆줄이 다 yes yes. 자, 근데 얘네 둘이 얘네 둘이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또 우연히 건너편 색깔과 일치했네요.
얘네 둘이 바꾸게, 바꾸고 얘네 둘이 바뀝니다. 자, 한번 보시죠. 따라하세요. 다 맞는 거는 열두 시에 떴습니다. 자, 슬래시 구십 도 슬래시 구십 도. 자, 이번에 아래면 구십 도 슬래시 구십 도 슬래시 하면 두 조각, 두 조각이 자리가 바뀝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슬래시 위쪽 슬래시 위쪽 제자리. 이번 아래면 구십 슬래시 구십 마지막 슬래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겠죠. 얘는 아직도 있네요, 얘들은. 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삼 단계 설명드릴게요. 자, 삼 단계부터 이제 좀 어렵습니다. 삼 단계부터 어려운데 얘네들을 다 맞은 상태에서 놓고, 다 이렇게 맞은 상태에서 놓고, 자, 색 배치를 문에 어렵으면 제, 제 이제부터 외우세요. 초록색 건너편은 파란색입니다. 근데 지금 파란색이 하나도 없죠? 그럼 파란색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죠? 그럼 이렇게 딱 두고 초록색 면을 바라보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하면 얘는 원상복구가 되고, 파란색 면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왔으면 얘가 이제 남았죠? 얘는 또 이렇게 두고 여기다 이렇게 두고 초록색 면을 바라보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하면 이런 모양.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되는데, 여기서 일단은 여기 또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놨을 때 파란색이 이쪽에 있는 면을 보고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파란색 놓고 초록색 면을 바라보고, 이게 중요합니다. 응? 그래서 완성이 됐는데 여기까지 다 맞췄으니 유투 삼입니다. 만약에 잠시만요. 제가 이렇게 있을 경우에요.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 두 조각만 잘 바꾸면 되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바꿀 자리 오른쪽에 주고 알투 U prime 알투 U prime 알투 U 여기선 D 알투 U prime 알투 U prime 알투 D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큐브랑 삼삼사 예외형을 제대로 설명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크리스마스 그냥 오면 잘 보내세요.